150번째 리뷰 택배 왔습니다. 나이키 박스 안에 있는 박스를 꺼내겠습니다. 박스 검수하고 검수 상태 이상무, 블랙 컬러의 박스, 금색 조던 점프맨 로고와 금색 23번 마이클 조던의 등번호가 있는 오늘의 스니커즈는 나이키 에어 조던 1 미드 짐레드입니다. 빛나는 조던 점프맨 로고까지 확인을 하고 차분하게 장갑을 낀 다음 오픈합니다. 종이를 걷기 전에 종이에는 23번이 패턴식으로 인쇄되어 있습니다. 종이를 걷고 꺼내면 나오는 나이키 에어 조던 1 미드 짐레드, 또 종이를 걷고 꺼내면 나오는 반대편 나이키 에어 조던 1 미드 짐레드입니다. 오, Gymred. 왼쪽 신발에는 없는데 오른쪽 신발에는 있습니다. 나코탭이 앞모습은 이렇게, 측면은 이렇게, 뒷모습은 이렇게, 밑바닥은 이렇게, 다른 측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모습은 이렇게, 측면은 이렇게, 뒷모습은 이렇게, 밑바닥은 이렇게, 다른 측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추석 연휴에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 집구석에서 짱 박혀서 오징어 게임을 보고 있었는데 나이키 공홈에 짐레드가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다다다다다다다닥 성공! 디테일 ready action! 근본 있는 OG 컬러의 모델입니다. 짐레드의 컬러감은 자연스럽게 딱 떨어집니다. 레드, 화이트, 블랙, 화이트. Toe 부분은 화이트 컬러의 가죽 소재입니다. Outsole을 가리면 흡사 범고래 같은 inside 부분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outside 부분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짐레드 swoosh의 컬러는 red red, 반대편 swoosh의 컬러도 red red 합니다. 블랙의 가죽 부분은 맨들맨들 매끈매끈합니다. 화이트 가죽 부분은 약간 쭈글쭈글, 레드 컬러의 swoosh는 보들보들합니다. 블랙과 화이트와 레드의 조화로움, inside 발목에는 없고 반대편 outside 발목에는 조던 wing 로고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이사이에 숨어있는 레드 컬러의 색배치, heel cut 부분도 아주 good good good입니다. 레드, 화이트, 블랙, 레드. 맨질맨질한 블랙의 가죽, 레드는 보들보들한 durabuck 소재입니다. 부드러운 durabuck 소재, durabuck 소재는 부드러움. Shoelace를 끼우는 부분의 모습입니다. 블랙의 가죽 재질로 선택. 그리고 위에는 구멍이 2개, shoelace는 면재질의 블랙, mid는 전체적으로 shoelace가 다 끼워져 있습니다. tongue 앞부분에는 블랙 탭 바탕에 빨간색 점프맨 로고가 있고 탭은 흰색의 실로 박아버렸습니다. 뒤에는 신발의 정보들이 빼곡히 있습니다. Inside midsole과 outsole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outside midsole과 outsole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흰색의 midsole 아래 빨간색의 outsole의 모습, 개인적으로 outsole의 레드 컬러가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드니까 한 번 더 나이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나이키 에어 조던 1 미드 짐레드를 자세하게 둘러보고 느낀 점은 high를 가지고 싶다.